안녕하세요. 발효식품을 연구하는 오가농원입니다. 들깨 순치기를 하고 순친 들깨 순을 이용해서 피클을 한번 담아보려고 합니다. 아침 일찍 순치기를 해서 그런지 깻잎들이 아주 깨끗하네요. 물이, 물이 이렇게 첫물인데도 이렇게 깨끗해요. 그래도 깨끗하게 세척을 해줘야 하겠죠. 깨끗하게 세 번 세척을 해서 지금 바구니에 담아서 물기를 지금 뺀 상태예요. 이 상태에서 어, 지금 가위를 가지고 큰 깻잎은 깻잎들은 차곡차곡 해서 양념을 묻혀가지고 그냥 생으로도 먹고, 또 저 같은 경우는 들기름 양념을 한 상태에서 들기름을 넣어서 살짝 쪄서 먹는답니다. 그리고 이 어린 순들은 피클을 담글 거예요. 그러면 지금부터 깻잎을 활용한 피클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깻잎을 만지다 보면은 손톱 밑이 응? 새카맣게 돼요. 근데 저는 어, 그게 싫어가지고 가위를 이용해서 이렇게 잘랐어요. 이렇게 제가 사용하는 유리병입니다. 여기 저는 이렇게 피클 담글 때 요거를 꼭 사용을 하거든요. 여기에 옮겨 담기를 합니다. 이 부풀어 있어서 그렇지 많은 양은 아니에요. 그래서 작은 용기를 어, 준비를 해서 이렇게 담아 준답니다. 간장, 식초, 설탕을 동량으로 넣어서 지금 설탕이 녹을 수 있도록 골고루 잘 섞어줘야지 됩니다. 이때 뭐, 어, 본인들이 좀 짠 거 싫어하신다 하면은 약간의 가감은 하셔도 괜찮아요. 음, 본인의 입맛에 맞게 하시면 되고, 저는 세 컵을 하는데 지금 간장이 세 개라서 세 컵을 해야 되는데 두 개 반 정도만 지금 넣었답니다. 음, 그래서 이렇게 골고루 잘 섞어준 다음 부어주기만 하면 끝이에요. 아주 쉽지 않나요? 준비된 간장, 식초, 설탕을 섞은 음, 양념장을 이제 부어주면 돼요. 이렇게 부어줘서 어느 정도 맛이 에, 들었으면은 드시면 돼요. 그리고 이거를 해놓으면은 냉장고에 보관하시면은 저 같은 경우는 한 삼 년 정도까지도 먹을 수 있더라고요. 변질이 되지 않고, 어, 삼겹살 먹을 때 여기다 청양고추 한두 개 넣으셔도 팁이에요. 그러면은 매콤해서 삼겹살 드실 때 아주 칼칼하면서 깔끔한 그런 맛을 즐길 수가 있더라고요. 이렇게 부어주시고 보관을 하면 됩니다. 위에 부분이 깻잎이 이렇게 떠오를 수 있거든요. 그러면 이렇게 눌러 놓을 수 있는 거 가지고 뭐 나무젓가락 같은 거 이렇게 걸려도 되고, 저는 여기에 들어, 용기에 들어가는, 어, 그릇이 있어서 요걸 이렇게 눌러놔요. 그러면은, 어, 뜨지 않죠. 깻잎이 뜨지 않는답니다. 그래서 이것을 뚜껑을 닫아 가지고 실온에 보관을 했다가, 어, 냉장고에 어느 정도 숙성이 되면은 저는 냉장고에 보관을 해요. 그래서 한 몇 년 동안을 맛나게 즐기실 수 있답니다. 저는, 음, 해마다 이렇게, 어, 손쉽게 그냥 양념을 할 수도 있는데, 저는 이렇게 피클을 담가 가지고 고기 먹을 때 뭐 또 입맛 없을 때 새콤달콤하니까 이, 괜찮아요. 이렇게 해서 드시는 것이, 어, 저는 좋아서 저는 이 방법을, 어, 자주 사용을 하고 있답니다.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